배우 박민영이 업계 2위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 코스닥 상장사 비덴트 등의 실소유주 의혹을 받는 강종현과의 열애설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 지난 28일 디스패치는 배우 박민영과 강종현의 데이트 사진을 공개했다. 해당 매체에 따르면 박민영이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강종현의 본가를 찾아갔고 그의 부모님과도 친근한 모습을 보였다. 강종현 역시 박민영과 부모님이 함께 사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 청담동 고급 빌라로 향하는 등 서로 가족들과도 가깝게 지내고 있다고 보도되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남자친구 강종현의 직업과 재산 규모, 회사 등에 대해 언급되기도 했다. 이 매체는 강종현이 빗썸, 비덴트, 인바이오젠, 버킷스튜디오 등 회사의 실소유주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 또한 강종현의 과거 행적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해당 보도 이후 박민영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톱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현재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 이후 공식 보도자료를 보낸 박민영 측은 현재 박민영 씨가 드라마 월수금 화목토 촬영에 임하고 있다. 사실관계 확인이 늦어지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동시에 정확한 입장을 신속하게 전달해드리지 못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린다라며 원론적인 답변을 내놓았다. 열애설 등 보도에 대한 박민영 측의 침묵은 이틀째 이어지고 있다. 박민영과 소속사 모두 침묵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의혹과 의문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29일 SBS 연예뉴스는 박민영의 친언니 박씨가 강종현 실소유 의혹이 불거진 인바이오젠의 사외이사로 등재됐다고 보도했다. 인바이오젠은 강종현의 여동생 강지연이 최대 주주이자 대표로 있는 회사다. 박민영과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가 언제 침묵을 깨고 각종 의혹이 이어지고 있는 열애설에 대한 입장을 전하게 될지 주목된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